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출발 무등의 아침 정길훈입니다. 제이십일 대 대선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주요 후보들은 지난 주말에도 막바지 유세 총력전에 나섰는데요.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영남에서, 국민의힘 김문수, 개혁신당 이준석, 민주노동당 권영국 후보는 수도권에서 각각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후보들은 공식 선거운동 마지막 날인 오늘도 막판 유세에 집중하는데요. 숨가쁘게 달려온 이번 대선도 내일이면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내일 유권자들의 표심은 어디로 향할까요? 매주 월요일 정치권 현안 살펴보는 시간, 오늘도 오승용 메타보이스 이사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유월 이일 월요일 출발 무등의 아침, 이 시각 주요 뉴스부터 시작합니다. 대선 공식 선거운동 마지막 날 이재명 후보는 여의도에서 선거운동을 마무리합니다. 김문수 후보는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이준석 후보는 대구에서, 권영국 후보는 종로 보신각에서 각각 마지막 유세를 펼칩니다. 보수 성향단체 리박스쿨의 댓글 조작 의혹과 관련해 민주당은 김문수 후보가 연관됐다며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 후보 가족 이슈를 덮기 위한 공작이라고 역공에 나섰습니다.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화재 대응을 위한 노사민정 대책회의가 오늘 광주 광산구청에서 열립니다. 노동계와 경영계, 정치권, 시민사회 인사 등 스물세 명으로 구성된 대책회의는 노동자의 고용안정 대책과 주민 피해 보상 방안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전남 일신방직 부지 개발에 따른 교통대책을 두고 광주 북구와 광주시가 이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북구는 전남 일신방직 부지 개발에 따른 교통난 해결책으로 빛고을로와 일신방직 부지를 연결하는 삼 점 오 킬로미터 도로 개설 등을 제안했지만 광주시는 보행자 중심의 이른바 대자보 정책에 반한다면서 부정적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시각 현재 교통 상황 알아봅니다. 심은주 리포터.
네, 내일 대통령 선거일을 앞둔 시내도로 월요일 출근길 교통 상황은 지체가 되는 구간이 많습니다. 백운 교차로 중심으로는 신호 대기 시간이 길어져 있습니다. 서문대로는 백운 교차로에서 대성여고 입구 삼거리를 지나 나주나 남평 방향으로 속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광주대학교 입구 사거리까지 지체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반대 방향으로는 인성고등학교에서 대광여고 입구 방향으로 더디게 지나는 구간입니다. 산울 교차로를 통과하는 차량들도 지체가 나타나 있습니다. 첨단 올봉로 산울교차로에서 전자공고 삼거리 방향으로 정체가 나타나 있고, 북문대로는 보건대학교 입구에서 산울교차로 방향으로 산울교차로 통과하는데 신호 세 번 정도 받고 있습니다. 임방울대로 양산 사거리에서 신용교차로 방향으로는 정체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빛고을대로는 사고 여파를 받고 있습니다. 개수사거리에서 우석교 방향으로 정체가 심하게 되고 있는데 지금 빛고을대로 상무지구에서 독립나들목 방향으로 가는 길 개수사거리를 지난 지점 일 차로에서 승용차 관련한 사중 추돌 사고가 삼십 분 전에 일어났습니다. 사고 처리 작업으로 개수사거리에서 독립나들목 방향으로 정체가 되고 있고 반대 방향도 출근교통량이 많은 구간이어서 독립나들목을 지나온 차량들 개수사거리 방향으로 우석교부터 정체가 되고 있습니다. 호남고속도로는 지금 일부 구간으로 약하게 비가 내리는 구간이 있습니다. 오늘 전국이 흐리고 비예보가 나와 있는데 빗길 구간에서는 미끄러운 도로 상태 감안해서 감속과 앞차와의 안전거리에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호남고속도로는 나들목 사이 구간에서 지체가 되고 있습니다. 순천 방향으로는 산월 나들목에서 용봉 나들목까지 시속 오십 킬로미터 미만의 속도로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통정보였습니다.
한 주 날씨 어떨지 남윤선 기상캐스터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좀 흐린데요. 오늘 날씨부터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오늘 외출하실 때는 우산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 소식이 있는데요. 비구름은 서해상에서 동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현재 광주와 전남 지역 중에서는 전남 서해안을 중심으로 약한 비가, 그 외 지역은 빗방울 정도가 떨어지고 있는데요. 오전 중에 광주와 전남 전 지역으로 확대가 되겠습니다. 비는 오후에는 계속해서 이어지다가 선거일인 내일 새벽까지 내리다 그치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광주와 전남 지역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남해안 지역에 최고 삼십 밀리미터입니다.
네, 더위는 어떨까요?
네, 비가 내리면서 더위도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광주가 십팔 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일 도에서 오 도가량 높은 기온 보이고 있는데요. 한낮 기온이 광주 이십일 도, 화순 이십 도, 순천 십구 도로 아침 기온과 큰 차이가 없겠습니다. 어제와 비교하면 낮 기온이 최대 십 도가량이나 낮은 기온으로 낮에도 꽤 선선하겠습니다.
네, 내일은 선거일이고 또 주중에는 현충일 휴일도 있는데요. 주간 날씨도 전해주시죠.
네, 오늘 내리는 비는 선거일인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는데요. 비가 그치고 오후부터는 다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내일 낮 기온 이십오 도까지 올라 다시 온화해지겠고 기온은 점차 올라서 현충일인 금요일에는 한낮 기온이 다시 이십구 도로 매우 덥겠습니다. 내일 새벽에 비가 그치면 이번 주는 주말까지 계속해서 비 소식은 없고요. 내일 오후부터 당분간 초여름 날씨가 이어지니까요. 다시 더위 대비하고 외출하셔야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남윤선 기상캐스터였습니다.
올바른 정보, 다양한 시각으로 여러분의 눈과 귀를 열어드립니다. 출발 무등의 아침.
한 주간의 정치권 이슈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오승용 메타보이스 이사와 함께합니다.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공식 선거운동 마지막 날인데요. 후보들 유세 상황 한번 살펴보죠. 어, 민주당 이재명 후보 어제 영남권에서 표심을 공략했는데요. 오늘은 수도권을 돌고 마지막 유세는 국회의사당이 있는 여의도에서 한다고 해요. 어떤 메시지를 담았다고 보십니까?
어, 처음 유세 시작, 선거운동 시작을 했던 곳이 광화문이었지 않습니까?
네.
어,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어, 탄핵 어, 관철을 위한 어, 대중 시위를 했던 지역이고, 어, 거기서 이제 에, 탄핵 가결 이후에 치러지는 대선이 조기 대선이기 때문에 선거운동을 시작을 했고, 여의도 광장은 어, 내란 사태가 발생했을 때 시민들이 결집했던 곳이고 국회의사당에서 내란을 종결시켰던 그런 의미가 있는 정치적인 어, 의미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아마 광화문에서 시작해서 여의도에서 끝내는 그런 일정들을 잡았다. 바꿔 얘기하면 이번 선거가 왜 치러지는지, 이번 선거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선거의 시작과 선거의 끝, 이런 상징적인 장소를 고른 것으로 보고 아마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는 가장 최적의 장소를 고른 것 같습니다.
끝까지 유권자들에게 이번 대선의 의미를 각인시키는 그런 효과를 노렸다고 봐야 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
그런가 하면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어제 수도권 표심 공략했는데요. 오늘 일정을 보니까 제주를 출발해서 부산, 대구, 대전 거쳐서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유세를 마무리해요.
네, 그렇습니다. 통상적으로 대선 선거운동의 이 경로를 보게 되면은 어, 지방을 훑고 어, 선거운동을 진행하다가 어, 선거일 하루 앞두고 어, 서울로 올라와서 마무리하는 그런 일정들. 그러니까 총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앙당의 선거 지원이라는 것이. 왜냐하면 수도권이 가장 많은 유권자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절차를 지금 어, 따르고 있는 것이라고 보고요.
네.
아마 어, 어제 경기도 그리고 오늘 어, 제주를 거쳐서 서울에서 마무리하는 일정을 통해서 수도권 표심에 조금 더 호소하려고 하는 그런 어, 의도에서 아마 이런 일정을 잡았던 것 같고요. 아마도 이제 지금 김문수 후보가 주장하고 있는 뭐 어떤 이 공포 정치의 도래 뭐 이런 것들을 호소하면서 수도권에서 특히나 어, 보수 지지층들이 투표에 끝까지 참여할 수 있도록 어, 독려하는 어, 그런 선거 메시지와 행보들이 예상이 됩니다.
네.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는 주말에 어, 자신의 지역구죠. 동탄에서 유세를 했는데 오늘은 어, 서울이나 수도권이 아닌 어, 보수의 심장 대구에서 마지막 유세를 벌입니다. 어떤 메시지 담았다고 보십니까?
일단 그걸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한 시간 전에 이준석 후보가 페이스북, 본인의 페이스북 계정에 어떤 글을 썼냐면, 세밀한 조사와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김문수 후보는 이미 분명히 졌습니다.
예.
단일화 여부에 관계없이 어떤 방식이라도 이길 수 없다라는 어, 글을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네.
어, 대구 보수 본진에서 본인이 인정받겠다. 그래서 이제 김문수에겐 희망이 없으니 보수의 미래를 위해서 본인에게 투표해 달라라는 메시지를 내기 위해서 사실은 어, 대구를 골랐을 것이고, 그 대구 유세를 앞두고 페이스북에 실제 그에 해당하는 메시지를 냈는데, 이걸 보는 전통 보수 유권자들이 어떤 생각을 할까?
네.
이준석 후보가 기대했던 것처럼 어, 어떤 아, 보수의 미래를 위해서 아, 이준석에게 투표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할까? 아니면 지금 한 표라도 더 긁어 모아서 어, 이재명의 어떤 대항하는 어떤 승리 가능성을 좀 높여야 되는데 어, 이런 좀 깐족거리는 <laughs> 글을 쓴 것에 대해서 어, 오히려 불쾌해할까? 저는 후자 쪽이 더 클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사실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접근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이렇게 세밀한 조사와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이미 김문수는 졌으니까 어, 나한테 투표해야 된다. 그리고 뭐 어떤 방식으로도 이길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어, 김문수 후보를 지지했던 계층은 물론이고 이준석 후보를 긍정적으로 생각했던 사람들도 긍정적으로 어, 그 긍정적인 마음이 돌아설 수밖에 없는 메시지다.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글과 행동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번 대선에서 여러 번 실수를 했지 않습니까?
네.
어, 좀 어, 교훈으로 사, 새기는 그런 선거가 됐으면 합니다.
네. 아, 유세 일정은 그 정도 짚어보고요. 이번엔 막판 이슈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마지막, 아, 유세 기간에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막판 이슈 공방이 치열한데요. 우선 민주당은 보수 성향 단체죠. 리박스쿨, 리박스쿨의 댓글 조작 의혹, 그것 관련해서 지금 김문수 후보와의 연관성을 집중 추궁하고 있어요.
두 가지를 따로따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최초에 이 보도를 했던 게 뉴스타파에서 이른바 잠입 취재를 했습니다.
네.
리박스쿨의 댓글 조사단에 잠입해서 취재를 했고 그 결과를 기사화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민주당 신속대응단에서 받아서 지금 계속 정치적 공세를 하고 있는 건데, 첫 번째로 뉴스타파가 보도했던 리박스쿨의 정체 그리고 댓글 조작단의 실체에 대한 내용들을 보면, 일단 이승만 박정희를 추앙하는 역사를 가르치는 곳이 리박스쿨이라는 곳이고요. 실제로는 역사교육을 내세우고 있지만 어, 일명 자손군, 어, 자유손가락 군대라고 불리는 댓글팀을 운영하고 있다고 뉴스타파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네.
이 자손군에서 했던 것이 이재명과 이준석 후보를 비방하며 비방용 댓글 샘플과 아이디를 사전에 준비했고 매시간 조장이라 불리는 책임자가 댓글을 달면 조원들이 몰려가 베스트 댓글로 만드는 등 방법도 나름 체계적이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걸 받아서 이제 민주당에서는 이 댓글 조작 플러스 이 댓글 조작단이 이 김문수 후보와 연관되어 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리박스쿨이 올린 유튜브를 보니까 자유, 기독 자유통일당 점퍼 입은 김문수 후보가 등장했다라고 돼 있고요. 연구원 두 명이 어, 그 당의 후보로 출마했고 김문수 후보는 이들과 함께 기자회견도 열었다. 뭐 당 대표였으니까 당연히 뭐 그랬겠죠. 후보가 출마했으면.
예.
그리고 이천십구 년 리박스쿨이 주관한 선거사무원 교육에는 김문수 티비가 협력사로 나온다 라고 리박스쿨과 김문수 후보와의 관련성을 주장하고 있지요. 근데 이 시기가 전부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이고 오 년 전 일이고 그 오 년의 기간을 뛰어넘어서 지금 현재 김문수 후보와 리박스쿨이 어떤 관련이 있는가라는 문제 어떤 근거는 제시하고 있지 못합니다. 이건 수사를 해서 밝혀야 된다라는 건데, 이제 통상적으로 이런 형태의 댓글 작업들을 하는, 어, 단체들이 뭐 있을 수 있는데, 이 이른바 시민단체 수준에서, 어, 이렇게 조직적으로 댓글 조작을 했느냐.
네.
그러니까 댓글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걸 문제는 조직적으로 불법적인 댓글 조작을 했는가의 여부인데, 이 부분은 아직 의혹 수준인 것 같고, 어, 결국은 이 부분 고발을 했고 경찰이 수사에 착수를 했으니까, 어, 수사를 통해서 밝혀질 일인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태산명동 서일필이 되지 않으려면은 이와 관련돼서 정확하게 조직적으로 움직였다라는 증거들을 찾아야 되는데, 통상적으로, 어, 선거 캠프 내부의 보안 시설이 아닌 이런 공개 시민단체에서 이런 부분을 어, 과연 하는 바보스러운 단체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민주당의 그런 공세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당과 무관하다 이런 입장을 밝히면서 오히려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허위정보 유포금지 또 범죄 제보 포상제 이런 게 오히려 공포정치를 몰고 올 거다 이렇게 또 역공을 취했죠.
뭐 조정훈 의원이라든지 그리고 김상훈 뭐 정책위 의장 그리고 권성동 원내대표가 최근에 리박스쿨의 어 뭐 기자회견에 참석을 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일상적인 뭐 지지단체에 대한 격려라고 하기에는 또, 어, 급이 좀 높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아직 뭐 정확하게 어떤 관련을 맺고 있는지는 모르는 일입니다만은, 어, 실제로 이제 국민의힘에서도 리박스쿨과 스쿨과의 관련성에 대해서 당 차원에서는 전혀 알지 못하는 일이고, 어, 근거가 없지 않느냐. 그리고 이, 김문수 후보와의 관련성도 전혀 없다. 오히려 민주당이 이재명 후보 아들 이슈 그리고 유시민 작가의 어떤 망언을 덮기 위해서 네거티브 공세를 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뭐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어, 결국은 경찰 수사를 통해서 좀 더 확실한, 어, 그 범죄 행위들이 밝혀져야 평가할 수 있는 사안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어, 그런가 하면 지난 주말에, 어, 윤석열 전 대통령의 호소문이, 어, 전광훈 목사가 주도하는 집회에서 공개됐습니다. 어, 윤 전 대통령의 호소문은, 어, 김문수 후보에게 힘을 몰아달라, 아, 지지해달라 그 얘기였는데요. 그걸 두고 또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윤 전 대통령을 향해서 우리 당에 얼씬도 하지 말라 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참 국민의힘 입장이 곤혹스러워 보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김문수 후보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요?
도울 생각도 없는 것 같고요. 진짜 김문수 후보를 도울 요량이었으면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야 국민들이 분노해서 김문수 후보에게 표를 보낼 거 아닙니까?
네.
이걸 보면 윤석열 전 대통령은 김문수 후보를 좋아하지도 않고 도울 생각도 없다. 이게 확실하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민주당의 숨겨진 선거운동원이다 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어, 농을 농 비슷하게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왜 그러면 윤석열 전 대통령은 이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걸, 본인의 행위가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라는 걸 모를까? 그 정도로 바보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지적들은 여러 군데에서 있어 왔는데요.
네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윤석열 전 대통령은 끊임없이 역효과가 나는 것을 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인지할 수 있는 지적 능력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추정됨에도 불구하고 이런 얘기들을 계속할까? 결국은 대선 이후의 상황들을 생각하고 있는 거라고 봐야 될 겁니다. 예컨대 이런 겁니다. 본인이 어떤 국민의힘의 대선 승리를 위해서, 보수의 승리를 위해서 뭔가 끊임없이 역할을 했다라는 것을 사후적으로 어떤 증명받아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를 통해서 대선 이후에 새로운 당내 권력관계가 재편될 때 본인의 발언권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다. 또 아직도 김문수 후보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유권자층 중에서는 윤석열 후보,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또 부정선거교에 빠져있는 그런 유권자들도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분들을 위한 부흥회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계속 이런 메시지를 내고 있는 것이다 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 얘기해보죠. 지난주 티비 토론회에서 여성 신체와 관련된, 어, 폭력 발언 인용해서 한 주 내내 후폭풍이 이어졌는데요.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티비 토론, 제가 티비 토론 관련해서 며칠 전, 얼마 전 방송에서도 티비 토론 그 자체의 영향력, 효과는 그다지 크지 않다. 다만 최근에는 티비 토론이 이 어떤 프레임으로 인용되고 재인용되는가가 더 중요할 수 있다. 또 언론이 어떤 프레임으로 발언된 내용들을 보도하는가가 더 중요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실제 발언된 내용이 일이라 하더라도 이걸 언론이 가중치를 줘서 증폭시켜서 어, 할 수도 있는 거고 축소시킬 수도 있는 거고 아예 그냥 배제해버릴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이제 일종의 프레임 전쟁인데, 이준석 후보의 발언들은 일단 과한 발언이었다. 어, 뭐 물론 이재명 후보의 아들에 관한 판결문이 사후에 공개되어서 이게 이제 그걸 염두에 두고 발언한 것이다라는 얘기를 합니다만, 어, 실제로 방송에서 그것이 사실이다 하더라도 발언할 수 없는 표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걸 발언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준석 후보의 발언들은 분명히 본인의 어떤 지지 이런 것들을 까먹을 수밖에 없는 발언이었고, 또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이번 대선에서도 어, 이재명 후보의 어떤 지지 이런 것들을 좀 저지하는 그런 효과를 난 것 같지도 않습니다. 일부 보수 쪽에서는 이준석 논개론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걸 얘기하면서 본인의 지지율, 지지율을 까먹는 어, 그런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이재명 후보 가족 뭐 이런 문제점들을 지적함으로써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려고 했던 중도 부동층들의 이동을 막아냈다. 이른바 이제 논개론을 설파하는데, 지금 제가 지금 느끼고 있는 어떤 선거의 흐름이라고 할까요? 뭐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런 효과가 꼭 나타났다고 보이지는 않, 않는다라는 거죠. 결국은 어, 논개가 아니라 자살골이었다. 본인에게도 자살골이었고 중도 보수 성향의 유권자의 지지, 그러니까 꼭 이준석 후보만을 지칭하는 건 아니겠지만 이런 지지도 어, 긍정적이지 않았다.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난 게 사전투표율이 지난 대선보다도 줄어든 측면들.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이따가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어, 어떤 판세가 상당 부분 기울어졌다라고 판단했을 때 유권자들이 투표장에 갈 인센티브를 잃어버리거든요.
네.
뭐 그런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에 중요한 요인으로서 저는 역할을 기능을 했다라고 봅니다.
예.
어, 이번엔 보수진영 후보 단일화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재명 후보나 그 김민석 어, 상임 공동선대위원장 얘기를 들어보면 본투표 직전까지도 막판까지도 김문수, 이준석 후보의 단일화 가능성이 있다 이러면서 경계하고 있는데요. 가능하겠습니까?
가능성이 있다라고 진짜로 생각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일종의 뭐 예방전쟁 뭐, 어, 이런 거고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늦추지 말아라 뭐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수는 마지막까지 어떤, 어, 그 정치적인 타협과 협, 어, 어, 행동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끝까지 투표장에 가서 어, 이걸 막아내야 된다라는 그런 지지층 결집을 위한 메시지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또 실제로 그런데 이제 국민의힘 일부에서도 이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건 희망 고문이라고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어, 투표일 당일 전에라도, 어, 투표 개시 오, 오늘 중이라도 이준석 후보가 단일화를, 어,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희망을 줌으로써 마지막까지 투표장에 나가야 된다라는 그런 일종의 희망 고문. 그러니까 양쪽이 이 지지층을 동원해야 된다라는 목적은 같지만 이제 그, 그 의도하는 바는 전혀 정반대겠죠. 그런 측면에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어, 이준석 후보는 떡줄 사람은 생각지도 않는데 양쪽에서 계속 그와 관련된 얘기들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좀 선을 긋고 선명하게 가고 싶은 욕망은 있겠지만 그걸 표현하는 방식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표현하면, 어, 본인이 얻고자 하는 효과를 거둘 수 없을 것 같다. 헌신과 어떤 충심이 드러나는 메시지, 진정성, 어, 그리고 진짜 보수의 미래를 자기뿐만이 아니라 전체 보수 전체를 걱정하면서 그거, 그것을 위해서 본인에 대한 지지가 필요하다라는 워딩이 필요한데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에, 상처에 왕소금을 뿌리면서, 어, 하는 그런 메시지로는 본인이 기대하는 효과를 거둘 수 없을 거라고 봅니다.
네. 네. 아, 이런 와중에 무소속 황교안 후보는 김문수 후보 지지하면서 사퇴했어요.
똑같은 얘기를 드려야 될 건데요. 김문수 후보를 진짜 도와줄 요량이었으면 이재명 후보 지지를 선언했어야 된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이십일 대 대선 공식 선거운동 오늘 마무리됩니다. 내일 이제 본투표가 아침 여섯 시부터, 어, 저녁 여덟 시까지 진행되는데요. 이번 대선의 투표율은 어느 정도로 예상하십니까?
아, 지금 지난 대선의 투표율, 투표율과 이번 대선의 투표율 좀 예측하기가 쉽지는 않은데요. 지난 대선 투표율이 칠십칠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어, 지난 대선에서의, 어, 사전 투표율이 삼십육 점 구삼 퍼센트였었는데 이번 대선, 어, 지난주였죠. 이, 이틀간의 사전 투표율이 삼십사 점 칠사 퍼센트로 어, 좀 하락했습니다.
네.
어, 이, 원래 이제 이 투표율이라는 것은 이 국민의 정치적 관심이 높은가 낮은가에 따라서 조금 자 영향을 미치는 것이고, 이 사회적 갈등, 정치적 문제를 해결하려는 어떤 의지가 반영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진보, 중도 진보 성향의 유권자들은 이런 부분에서는 이번 투표에 관심도 많고, 그래서 뭐 호남 지역 사전투표율 보니까 뭐 어마어마한 수치 있죠. 어, 또 정치적인 어떤 문제에 대한 관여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높게 평가되지만, 전반적으로 보면 보수 지지층이 강한 영남 지역 그리고 수도권 일부 지역에서 사전투표율이 이 하락 추세라는 거죠. 이걸 단순히 요일, 즉 주말이 끼지 않아서 하락한 것인지, 에, 아니면은 뭐 다른, 어, 부정선거론의 영향을 받아서 사전 보수 유권자들이 대거 사전투표에 참여하지 않고 본투표에 참여하기 위해서 지금 대기 중인 일시적인 현상인지는 어, 내일 투표를 해봐서 최종 투표율이 나와봐야, 어, 검증이 되는 문제이긴 하겠지만은, 부정선거 신봉자가 보수 유권자 중에 도대체 몇 프로나 되겠습니까? 그게 이제 투표율에 영향을 크게 미칠 정도로 저는 많은 숫자의 유권자들이 부정선거론을 신봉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미칠 영향은 크지 않다라고 보고, 다만 요일 효과 같은 경우도 뭐, 어, 이 정도로 삼 퍼센트 포인트까지 영향을 미칠 정도로 클 것이냐, 거기에 대해서 좀 조심스러운, 어, 해석이고요. 어, 제가 해석하는 부분들은 아마 보수 유권자들이 이 선거 막판에 몇, 각종 여론조사를 통해서 이번 선거에서 보수 후보의 승리 가능성을 조금 회의적으로 보고 있는 거 아닌가.
네.
어, 물론 이제 이걸 여론조사를 통해서 지금 입증할 수는 없는 거지만 정서적으로 그런 정서들이 좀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아마 사전투표율에도 영향을 미쳤고, 이런 부분들이 선거 전에 몇몇 여론조사에서는 투표, 적극 투표 유권자 응답률이 높긴 했지만 실제 투표율은 지난 대선보다 한 이, 삼 퍼센트 포인트 어, 좀 낮아질 가능성이 있다고 조심스럽게 저는 추정하고, 그래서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일단 어, 이번 대선의 최종 투표율 정도로 예상할 수 있는 수치인 것 같습니다.
네. 투표 마무리되는 대로 아마 이제 개표에 들어갈 텐데요. 어, 개표 방송 지켜볼, 어, 유권자들에게, 어, 관전 포인트 이거 이거 좀 지켜봐라 한다면 어떤 점 짚어주시겠습니까?
국민의힘은 내란은 스쳐 지나간 과거고 이재명 후보는 다가올 공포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만, 김문수 이게 통하려면 김문수 후보가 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부정, 거부, 어, 넘어서는 선을 그어야 되는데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쳐 지나간 내란이라는 그 프레임 자체가 스스로 무너지, 무너졌다는, 성립이 안 되고 있다는 거죠. 아마 이런 부분들이 마지막까지 어, 투표하는 유권자들에게 영향을 미칠 거라고 봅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승용 메타보이스 이사였습니다. 출발 무등의 아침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